설원 깊은 곳에 이 현상을 설명해줄 무언가가 있을 거야. 반드시.
정말 그 위험한 곳으로 가려고? 너 혼자만 보낼 수는 없어. 나도 같이 갈게.
나는 그때 점점 더 몸이 차가워지고 있었고 알 수 없는 환영에 이끌리거나 자꾸 추운 곳으로 가고 싶은 갈망에 괴로워했지. 그리고 내 옆에는 바로
서리마 쿠키! 서리마 쿠키! 정신이 들어?
여기는...
무작정 설원으로 향하던 너를 도저히 혼자 내버려둘 수 없어서 나도 따라왔어. 여기는 우연히 발견한 동굴이야. 그렇게 크지 않지만 몸을 녹이기엔 딱 좋을 것 같아. 덮고 있는 두꺼운 털실 담요는 어때? 내가 모닥불도 피워놔서 더 따뜻하게 느껴질 거야.
하지만 나는 조만간 떠나야 해.
자꾸 그런 소리 마. 내가 너의 몸을 따뜻하게 만들 방법을 꼭 찾을 거야. 눈버섯 스프도 보글보글 끓이고 있다고.
아, 하지만 내 몸에 스며든 냉기는 도저히 사라질 것 같지 않아. 모닥불도 담요도 스프도 소용이 없어. 내 몸은 갈수록 차가워지고 있어. 이건 어쩔 수 없는 자연의 뜻이야. 나는 설원을 향해서 걸어가야 해.
그런 소리를 왜 자꾸 떠난다고 말하는 거야? 물론 친구 사이에도 이별이 있을 수 있어. 하지만 넌 이번에 떠나면 다시는 안 돌아올 거잖아. 다시는 볼 수도 없는 거잖아. 영원한 이별이라니 그런 거 싫어. 나에게 넌 말하지 않아도 같은 곳을 바라보고 같은 생각을 하는 유일한 친구였어. 매일 만나도 한결같이 즐거웠고 그저 옆에만 있어도 편안하고 든든한 친구. 그렇게 소중한 네가 떠나버리면 나는 평생을 너의 빈자리만 바라보며 살아가게 될 거야.
아, 자꾸만 의식이 멀어져.
조금만 더 버텨줘. 제발, 서리마 쿠키!
눈송이 맛 쿠키, 손 좀 잡아줄래?
응, 응. 아, 차가.
내 쿠키 생의 마지막에 너와 함께 할 수 있어서 다행이야. 나는 덕분에 덜 외로울 거야. 눈보라가 몰아치고 폭풍이 불어오는 이 설원 한복판에도 네가 만들어준 따뜻한 동굴이 있었다는 걸 기억할게.
이건 극한의 추위일까? 아니야. 갑자기 포근하게 느껴지기 시작했어. 때가 된 것 같아. 이제 알았어. 나는, 나는 자연으로 돌아가야 하는 자. 자연을 잇는 자.
안 돼! 서리맛 쿠키! 사라지지 마! 사라지지 마! 서리맛 쿠키!
그래. 내 마지막을 지켜주었던 쿠키의 이름이 생각났어. 우린 유별나게 친했지. 내 기억 속에서 그 아이와는 언제나 함께였다. 그 아이가 나를 위해 따뜻하게 데워놓았던 동굴. 그리고 동굴 안에서 녹기 시작한 고드름. 어쩌면 녹아내리는 고드름의 눈에 처음 들어온 것은 친구라는 존재였겠지. 그것도 서로에게 정말 소중했고 다정했던 친구를. 차가운 겨울바람도 끊어낼 수 없던 우정과 사랑 덕분에 동굴 속 작은 고드름이 생명을 얻고 꿈을 꾸게 되었구나. 어쩐지 성 안에도 조금 따뜻한 기운이 감도는 것 같군. 그때 눈송이 맛 쿠키가 만들어 주었던 그 동굴처럼. 내게 작게 스며든 이 따뜻한 온기. 마치 냉기를 거스를 것 같지만 오히려 추위와 적당히 뒤섞여 냉기의 흐름을 원활하게 돕고 있어. 따뜻함이 있기에 차가움도 있는 것. 그래, 그것이 세상의 섭리. 어쩐지 강해진 느낌이 드는구나. 이 손끝의 감도는 차갑고도 뜨거운 감각. 나는 자연의 순환을 좀 더 잘 이해하게 되었어. 가거라, 차가운 서리의 아이들아. 늘 그랬듯이 멀리 멀리. 다만 각자의 마음속에 자그만 온기를 품은 채로.